지난 시간에는 장미경 선생님의 야학교 이야기를 들려드렸죠. 38세 선생님이 밤마다 한 일, 글 못 쓰는 어른들의 눈물의 교실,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오늘은 그 동네에서 일어난 또 다른 놀라운 이야기예요. 오병호라는 구두수 성공 할아버지 이야기인데요. 이분이 신발 한 켤레로 만들어낸 기적을 들으면 정말 소름이 돋을 거예요. 50년 동안 이어진 놀라운 인연, 지금부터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976년 삼선동 골목 한 구석에 작은 구두 수선점이 하나 있었어요. 간판도 낡고 가게도 정말 작은 곳이었죠. 주인은 오병호, 당시 55세였어요. 30년째 그 자리에서 구두를 고쳐주고 있었어요. 이 오병호 할아버지가 정말 특별했어요. 다른 구두 수선점보다 훨씬 싸게 받았거든요. 구두 반창 하나 붙이는 게 보통 100원인데 오병호는 50원만 받았어요. 그것도 모자라서 너무 낡은 신발은 아예 공짜로 고쳐줬어요. 동네 사람들이 신기해했어요. 병호 할아버지, 이렇게 싸게 받으면 장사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오병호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신발이 없으면 어디 다니겠어요? 일단 신고 다닐 수 있게 해드리는 게 중요하죠. 그런데 오병호에게는 더 특별한 점이 있었어요. 아이들 신발은 절대 돈을 받지 않았거든요. 동네 아이들이 신발이 해져서 오면 꼼꼼히 고쳐주고는 머리를 쓰다듬어줬어요. 얘야, 신발 소중히 신어라. 할아버지가 정성껏 고쳐줬으니까. 아이들이 오병호를 할아버지처럼 따랐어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응, 우리 예쁜 애들 왔구나. 신발 어디 안 아픈지 보자. 오병호는 아이들 신발을 고쳐줄 때 정말 정성을 들였어요. 어른 신발보다 더 꼼꼼히 고쳤거든요. 아이들은 뛰어다니니까 더 튼튼하게 고쳐줘야 해. 1977년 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동네에 새로 이사온 가족이 있었는데 아버지가 실직 상태였어요. 돈이 정말 없었거든요. 그 집 막내딸 소영이가 신발이 너무 해져서 학교 가기 부끄러워했어요. 구멍이 뻥뻥 뚫린 운동화를 신고 다녔거든요. 소영이가 친구들에게 놀림받는 걸 보고 엄마가 마음이 아팠어요. 소영아, 미안해. 엄마가 돈이 없어서. 소영이가 울면서 말했어요. 괜찮아요, 엄마. 저는 괜찮아요. 하지만 정말 괜찮지 않았어요. 비가 오면 신발 구멍으로 물이 들어왔고 친구들이 거짓 신발이라고 놀렸거든요. 소영이가 오병호 할아버지를 찾아왔어요. 할아버지, 이 신발 고칠 수 있어요? 오병호가 신발을 보더니 고개를 저었어요. 너무 심하게 망가져서 고치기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소영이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할아버지, 우리 집에 돈이 없어서 새 신발 못 사요. 이것만이라도 고쳐주세요. 오병호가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말했어요. 얘야, 잠깐만 기다려봐. 오병호가 구두 수선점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뭔가를 가지고 나왔어요. 새 운동화 한 켤레였어요. 소영아, 이거 신어봐. 소영이가 깜짝 놀랐어요. 할아버지, 이건 새 신발인데요. 저는 돈이 없어요. 오병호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괜찮아. 할아버지가 주는 거야. 예쁘게 신고 학교 다녀라. 소영이가 눈물을 흘리며 새 운동화를 신었어요. 딱 맞았거든요. 할아버지, 정말 고마워요.
소영이가 뛸 듯이 기뻐하며 집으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이 소식이 소영이 부모님께 전해지면서 난리가 났어요. 소영이 아버지가 구두 수선점으로 달려왔어요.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우리 애가 신발을 받았다는데. 오병호가 손사래를 쳤어요. 괜찮아요. 아이가 신을 게 없던데 어떻게 해요. 소영이 아버지가 눈물을 흘렸어요. 할아버지, 돈 없어서 아이 신발도 못 사주는 아비라서 부끄럽습니다. 오병호가 어깨를 토닥였어요. 힘든 시기가 있는 법이에요. 곧 좋아질 거예요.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 후로 소영이는 매일 구두 수선점에 들렀어요. 오병호 할아버지께 인사드리려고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오병호가 소영이를 보면 정말 기뻐거요. 손자를 보는 것 같았거든요. 우리 소영이 오늘도 예쁘구나. 신발 불편한 곳 없지? 소영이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네, 정말 편해요. 친구들이 신발 예쁘다고 해요. 그런데 몇 달 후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소영이 아버지가 취직이 됐어요. 그리고 첫 월급을 받자마자 구두 수선점으로 달려왔어요. 할아버지, 신발값 드릴게요. 하지만 오병호가 받지 않았어요. 아니에요. 그냥 주는 거였어요. 소영이 아버지가 계속 권했지만 오병호는 끝까지 받지 않았어요. 대신 이렇게 말했어요. 나중에 소영이가 커서 다른 어려운 사람 도와주면 돼요. 그게 더 좋은 거예요. 소영이 아버지가 감동했어요. 할아버지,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그 후로 소영이네 가족은 오병호를 진짜 할아버지처럼 모셨어요. 명절 때는 음식도 해다 드리고 아프면 병원에도 모셔다 드렸어요. 1980년 소영이가 중학생이 되었어요. 공부를 정말 잘했거든요. 소영이가 오병호 할아버지께 말했어요. 할아버지, 저 나중에 크면 할아버지 같은 사람이 될 거예요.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사람 말이에요. 오병호가 기뻐했어요. 그래, 소영이는 착한 마음을 가졌구나. 그런데 1983년 오병호에게 큰 시련이 찾아왔어요. 관절염이 심해져서 구두 수선 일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된 거예요. 손가락이 아파서 바늘도 제대로 잡을 수 없었거든요. 오병호가 가게 문을 닫아야 하나 고민했어요. 이제 나이도 들었고 손도 아프고 그만둬야 하나? 그런데 동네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김태수 아저씨가 말했어요. 병호 할아버지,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최윤기 아저씨도 말했어요. 할아버지가 그동안 우리를 도와주셨잖아요. 이제 우리가 할아버지를 도와드릴 차례예요. 장미경 선생님도 왔어요. 할아버지, 제가 방과 후에 와서 도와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동네 사람들이 번갈아가며 오병호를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간단한 수선은 젊은 사람들이 배워서 대신 해줬어요. 복잡한 건 오병호가 지시하면서 함께 했고요. 소영이도 고등학생이 되어서 방과 후에 와서 할아버지를 도와줬어요. 할아버지, 제가 배워서 도와드릴게요. 오병호가 소영이에게 구두 수선하는 법을 가르쳐줬어요. 이렇게 바늘을 꽂고 실을 이렇게 당기는 거야. 너무 세게 당기면 안 돼. 소영이가 열심히 배웠어요. 할아버지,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그래.
잘하는구나. 손재주가 좋네. 그렇게 10년이 더 흘렀어요. 1993년 소영이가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했어요. 은행원이 되었거든요. 소영이가 첫 월급을 받자마자 오병호 할아버지를 찾아왔어요. 할아버지, 제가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건 할아버지 덕분이에요. 그리고 소영이가 놀라운 제안을 했어요. 할아버지, 제가 매달 용돈을 드릴게요. 그리고 할아버지가 어려운 아이들 도와주시는 거 저도 함께 하고 싶어요. 오병호가 감동했어요. 소영아, 내가 이렇게 잘해줘서 할아버지가 정말 자랑스럽다. 그 후로 소영이와 오병호의 특별한 협력이 시작됐어요. 소영이가 돈을 대고 오병호가 어려운 아이들에게 신발을 사줬어요. 매달 10명씩 새 신발을 선물했거든요. 동네 사람들이 감동했어요. 신발 한 켤레로 시작된 인연이 이렇게 아름다운 선순환을 만들어내다니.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소영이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은 후에도 계속 이 일을 했어요. 남편도 이 일에 동참했거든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나눔의 정신을 가르치고 싶어요. 소영이 아이들도 할아버지가 된 오병호를 진짜 할아버지처럼 따랐어요. 증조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예쁜 것들 왔구나. 2000년 오병호 80세가 되었어요. 동네에서 생일잔치를 열어줬어요. 그동안 할아버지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모두 모였거든요. 소영이가 대표로 인사말을 했어요. 할아버지 덕분에 저뿐만 아니라 수많은 아이들이 꿈을 키울 수 있었어요. 진짜 할아버지가 되어주셔서 고마워요. 오병호가 눈물을 흘렸어요. 내가 한 건 별거 아니야. 신발 좀 고쳐준 게 뭐가 대단해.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어요. 그 작은 신발 한 켤레가 얼마나 큰 사랑이었는지를요. 소영이가 말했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저에게 준 건 신발이 아니라 희망이었어요. 어려울 때도 포기하지 말라는 용기였어요. 다른 사람들도 말했어요. 할아버지가 아이들을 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도 많이 배웠어요. 신발을 고쳐주는 것보다 마음을 고쳐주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가르쳐 주셨어요. 오병호가 말했어요. 사람이 사람을 도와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특히 아이들은 우리 모두의 미래잖아. 지금도 삼선동에는 오병호 할아버지의 정신이 이어지고 있어요. 소영이가 할아버지의 구두 수선점을 물려받아서 운영하고 있거든요. 은행원 일과 함께 말이에요. 그리고 여전히 어려운 아이들에게 신발을 선물하고 있어요. 소영이의 아이들도 이 일을 도와주고 있고요. 엄마, 우리도 다른 아이들 도와주고 싶어요. 그래, 할머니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눠주자. 한 켤레의 신발로 시작된 50년 인연. 물질보다 마음이 더 소중하다는 걸, 작은 것이라도 정성껏 해주면 큰 사랑이 된다는 걸 보여준 아름다운 이야기였어요. 오병호 할아버지는 말했어요. 신발은 사람을 어디든 데려다 주는 거야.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마음이야. 따뜻한 마음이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다음 시간에는 한정숙 아주머니의 반찬 품앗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혼자 사는 할머니들을 위한 매일의 사랑, 정말 따뜻한 이야기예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